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view, 본다, 여긴다, sleep, 잠을 as 뭐뭐로서 여기는 거야. Merely, 단지, a downtime, 쉬는 시간으로 여긴대. When their brain shuts off, 그들의 뇌가 문을 닫을 때, and their body rests, 그들의 몸이 쉴 때. 중요한 거 없어요, 얘들아. 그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여긴대, 잠을. 뇌가 문을 닫고 몸이 쉴 때 그 잠이래. In a rush to meet work, school, family or household responsibility. 여기서 이 meet은 중요해, 얘들아. 여기서 이 meet은 충족시키다라는 동사야. In a rush 하면 서두르다야. 서두르면서. 전치사 보니까. In a rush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서두르면서라고 해석해야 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일과 학교와 가족과 아니면 집안 책임들을 충족시키려고 서두르면서. People 주어 cut back 자른다. 사람들은 줄인다. 그들의 잠을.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선생님 한 문장에 주어 동사 몇 개라 그랬어? 한 개. 생각하면서 뭐뭐 하면서야. 조심해. 주어 동사 나왔어. 그러면 더 이상 동사 나오면 안 돼. 사람들은 줄인다. 그들의 잠을 thinking 생각하면서 it won't be a problem. 그게 문제가 안 될 거라고. Because 왜냐하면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한 번 더 나와도 돼. All these other activities 이 모든 다른 활동들이 seem 보이기 때문에 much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하게. Seem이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다? 이 형식이니까 뒤에 닥치고 뭐 온다? 형용사. 이, importantly 이러면 진짜. 자, but 그런데 자 그러면 이거 앞에는 이제 깔아두는 거 아니야? 다른 내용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뭐 잠은 그렇게 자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올 거 아니야? 뒤집을 거 아니야? Research 연구가 reveal 드러낸다 that 이하를. 완전한 문장 와야 돼. A number of 이거 조심하라 그랬어 선생님이. Number of가 뜻이 뭐라고? Many야, many. 알았지? The number of는 숫자고, 그지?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숫자야. 여기 숫자 아니야. 졸라 많은 vital 필수적인 중요한 일들은 다시 졸라 많은 일들이야. 이 문장이 되게 중요해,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까지 나온 중에 제일 중요할 거야. 봐. 연구가 드러낸다 that 이하를. That이 나왔으니까 완전한 문장 와야 돼. 많은 숫자의 중요한 일들인데 어떤 일들이야? Which are carry out이야. Carry out이 숙어로 뜻이 뭐냐면 수행하다 라는 뜻이야. 이행하다, 수행하다. 근데 여기 관계대명사 떴지?
이렇게 발라야죠. 그러면 잠을 자는 동안 수행되어지는 많은 숫자의 일들이 help 도와준다. 유지하는 것을 good health 좋은 건강을. 그리고 동사가 두 개야. Help to maintain이고 help to enable이야. 할 수 있게 한다. 사람들이 기능하도록 그들의 최고의. 여기가 이게 병렬이잖아. Help to maintain, help to enable이야. Help to가 생략돼 있는 거야, 앞에. 졸라 중요하다, 이거. 왜 중요한지 선생님 다시 한번 해줄게. 이해되나 안 되나 봐. 발라줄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발라야 돼. 수행되어지는 일이고요. 그죠? 병렬 잘 봐야 돼. 병렬이니까 help to maintain, help to enable. 근데 enable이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라 그래서 선생님이 뒤에 to부정사가 와야 하는 오형식 동사야. Enable 뜨면 무조건 여기 to부정사 이렇게 와야 돼. To function. 이 function은 동사야. 기능하다. 괜찮나 봐. 오케이. While you sleep, 네가 자는 동안 your brain, 네 뇌는 is hard, 열심히 한다. At work, 그러면 졸라 열심히 일하고 있는 중이다. 주어 동사 나왔지? 형성하면서, 만들면서. The pathway, pathway는 길이야. Necessary, which are 생략된 거야. 필수적인 길을 만들면서 for learning, 배우는데 그리고 creating, 만드는데 기억을 and new sight, 새로운 insight, 통찰력을. 시험에 여기 조심해야 될 거 다시 써줄게. 자, your brain is hard at work. 주어 동사 다 나왔어. 형성하면서 pathway which are 필수적인 길들을 만들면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렇게 여기만 조심하면 돼. 여기만. Forming the pathway necessary for learning and creating 이런 식으로 외우면 돼. Without enough sleep, 충분한 잠 없이 you cannot focus, 넌 집중할 수 없다. And pay attention, 관심을 둘 수 없대. Or 아니면 반응할 수 없대. 빨리. 중요한 거 없어, 그게. 잠이 없으면 이렇게 된대. A lack of sleep 주어야. 잠의 lack 결핍은 lack이 결핍이야. May even cause 심지어 야기할 거다. Mood problem 기분 문제를 야기할 거래. 괜찮죠? In addition, 게다가 growing evidence 커가는 증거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A continuous lack of sleep 계속되는 잠의 결핍은 increases 증가시킨다. The risk 위험을 for developing serious disease 심각한 질병을 만드는데.
이거는 얘들아, 이건 딱 봐도 요지 문제 아니고요. 이건 문법 문제야. 그지? 이건 100% 문법 문제. 병렬 잘 보고 지금 막 주어 동사 한번 나오고 현재 분사 막 날라다니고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된 거 막 날라다니잖아. 조심해야 돼. 문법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짚어봅시다. 뭐 나올지. 여기 이 문장 졸라 조심하자, 얘들아. 여기 어? 선생님 아까 전에 집어준 대로야. 여기에 carry out during sleep 발라야 되고 앞에 있는 task 발라주는 거야. Enable to 동사 원형 와야 되고요. Forming the pathway necessary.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해. 형성하면서 pathway which are necessary야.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문법 문제입니다, 이거. 이거 다른 거 나올 수가 없어. 아니면 문법 문제 아니면 뭐 이거 순서 문제 딱 좋긴 하겠는데 ABC 나누는 거 있잖아. 예, 예를 들어서 이 지문 주어주고 이 지문 맨 앞에 나오고 나머지를 ABC로 쪼개서 한번 나열해 봐. 뭐 이 소리 있잖아. 요 정도밖에 안 돼. 그럼 이거는 문법 아니면 ABC 순서 문제야.